누렁아, 밥 먹자. 우리 축사에 새 식구 들어온 기념으로 특별히 더 많이 줄게.
예. 송아지 얼마나 이뻐 우리 누렁이요. 어?
아이고, 자기야, 그렇게 소가 좋아요?
<laughs> 요 묵은 거 봐봐봐요. <laughs>
그렇게 소가 좋으면 소하고 살지 말랑 나랑 결혼했대?
허허, 참말로. 요 봐보세요. 얼마나 맛나게 먹는가요. 아따, 얘는 참 맛나게 먹네요. 네? 엄마가 잔소리를 한다, 야야. 얼른 묵어보라. 얼른 묵어보라.
아이, 있는 소나 잘 키우지. 뭐 달라고 또 송아지를 받아와서 일을 만들어.
아, 우리 식구 될 인연인갑지.
요 소도 나 병원에 있을 적에 몰래 받아온 소요. <laughs>
요 소가 우리 상숙 먹이라 겁나게 선호다니까. 요 봐봐요. 어? <laughs>
이렇게 처음에 저 갖고 왔을 때부터 굉장히 순한데 이렇게 한번 지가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러면 막 주 한이만 무섭다니까 소. <laughs>
그런 성미가장 꼭 자네만 끼구만.
나는 화내는 거이 아니오. 당신이 전에 염소 키우다가 다쳐놓은 게 걱정이 되어서 그러지.
저러다가 또 나중에 또 다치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이 먼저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좀 안 키웠으면 그런 생각이 들어가. 왜 그러냐면은 아우 또 다치면 어떡해 막 이런 생각이 먼저 들어가니까. 몰라, 애기 아빠는 내 그런 마음을 알란가 모르겠어. <laughs>
어이, 자네 마음을 내가 어째 모르겠는가. 그러지만은 요런 거이 다 내가 건강하다는 증거인 걱정 말소.
당신 걱정을 내가 안 하면 누가 하겠소.
내 고향이라서가 아니라 요 천덕산 골짜기 참 좋아. 엄니품같이 푸근하잖아요. 요런 깊은 산중에도 대한민국 국민이 살고 있다는 표시로 내가 귀향한 뒤로는 항시 요렇게 태극기를 달고 있습니다.
천덕산 태극기가 휘날립니다. 예, 여기가 해발 400고지요. 여기가 얼마나 높으냐면 한눈에 저기 저 노고단이 보여. 노고단. 맨 끝에 있는 것이 저기 노고단이요. 얼마나 높은지.
하다 산거리라 돈이 없은 게 우리 애에서는 맨 고구마 캐서 먹고 나무에다가 벌고 참 옹사하게 살았구만이라.
우리 아버지 살아 생전에 쌀밥도 이렇게 눈맹기로 흙은 쌀밥도 해서 주고 그러고 있는데, 내가 11살 먹어서 여기를 떠나서 참 돈 좀 벌어갖고 들어왔더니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참 지금 이렇게 땅을 사서 과수원을 이렇게 가꾸고, 그때 따 되면 천석궁 만석궁 됐지 내가. 지금은 여기가 다 내 농장이요.
누가 취직시켜준단 말만 듣고 11살짜리가 난생 처음 서울 가는 기차를 탈 때에만 해도 요런 날이 올지는 몰랐잖아.
서울 가다가 저기 저 대전역에서 내려갖고 김이 몽실몽실 나는 가락국수 한 그릇 먹고 기차를 타려고 본 게 요리 봐도 기차고 저리 봐도 기차고, 아 내가 타고 온 기차를 모르겠어. 아 그런데 <laughs> 내가 서울 간차를 안 타고 저 부산 간차를 타고 가다가 저 구미에서 내려갖고 살았지. 아 거기서 살다 본 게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우리 상숙이를 만났다니까. 아 그런 게 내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지.
사람 일은 모르는 거이라고. 내가 교통사고만 안 당했어도 고향에 안 내려오고 여태 구미서 살고 있을랑가도 모르겠네요.
내가 우리 상숙이 직장 갔다 오고 그러면 애들 학교 갔다 오고 미안해서 도저히 가장으로서 역할을 못 하고 있잖아. 그래서 미안해서 고향으로 오게 됐어 내가.
응.
상숙이, 아이 나 배고파 죽겠네.
얼른 와. 내가 이거 맛있는 거 해놨어.
그랬는가?
응.
아따, 우리 상숙이밖에 없네.
오메, 너미 들으면 어른이 채신머리 없이 각시 이름을 막 대고 부른다고 뭐라 할란가 모르겠어.
여자들은 시집을 가면 다 이름이 묻혀져. 그래서 나는 돈 주고도 못 살 그 사랑으로 우리 상숙 씨, 어이 상숙이, 내 말은 틀린가 맞는가?
맞아요.
이게 행복하지?
응.
행복할 거요. 그래서 내가 우리 상숙이는 태고도 안 부르고 내가 애기들 이름도 안 부르고 우리 상숙이라고 그래. 우리 상숙이.
자기가 이름 안 불러주면은 누가 이름 불러줄 사람이 없다고요.
그러지. 이게 내가 최고요. 내가 1번.
솔직히 젊어서는 자석들이 먼저였지. 그게 15년을 당신 혼자 살게 냅뒀지.
그래도 결국은 나 따라왔자는가.
맨 처음에 내려왔을 적에는 맨날 밥을 굶었는지 어쩐지 애가 빠 삐쩍 말랐었어. <laughs> 그래갖고 좀 대기 안 됐더라고. 그래 자대로 챙겨 먹으라고 맨날 반찬 해놓고 가도 잘 안 잡수더라고. 그래서 이제 애기들도 다 컸고 그래서 이제 회사 그만두고 이제 내려왔죠.
우리 상숙이는 청정지역 천덕산 여왕벌이요. 맞아?
<laughs>
어?
내가 요양 버리면, 응? 일벌이 요양을 잘 보필을 해야지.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보필을 하니까 낭만을 즐기고 있지 않은가. 여보당 더 얼마나 잘해. 충성을 해. 어?
누구 눈치 볼 것도 없이 신혼마이로 알콩달콩 산게 좋았어.
자네가 좋단 게 나도 좋네. 가만히 있자. 우리 벌통 식구들도 겨울난이라고 요새 힘들 거인데 묵을 거이라도 두둑하게 넣어줘야지.
나는 행복한 사람이여. 우리나라 인구가 5천 째게 된디. 나는 그보다 더 많이여. 우리 식구가. 어? 요 보너스도 이렇게 잘 줘, 나는. 우리 식구들한테.
내가 요놈 들고 가면 인자 맛난 거 갖고 온다고 아주 좋아라게 막 잉잉 노래를 부르고 날개춤을 춘단 게라.
에이!
왜요? <laughs> 불러봐요.
빨리 와! 밥 끓이고 유황 걸어오고 숟가락 오고 챙겨.
흙 묻어.
도시서는 당신이나 나나 벌의 벌자도 모르고 살던 사람들이 벌한테 유황까지 먹일 줄도 알고 성공했어.
4년째 시방 저 유황 연구를 해가지고 지금 유황 꿀을 따, 유황 화분을 따고 대한민국에 지금 저 유황 꿀 따고 유황 화분 딴 사람 없어. 나하고 우리 상숙이하고 합작품이라 합작품 연구해갖고.
나 혼자는 못했을 거인데 자네가 조수 노릇을 잘해준 덕분이지 뭐다.
나오고 식구가 많이 늘기는 했제라.
이거 봐봐. 후연기 핑기면서 이렇게 실으라고. 그렇게 하지 말고 벌 이거 아껴야지.
없어, 참네.
이거 봐봐. 요렇게 요 후연기로 해도 안 가면 탁탁탁탁탁 요렇게 하라고 후연기 핑기면서 그러면 싹 들어가잖아. 지금 벌 한 마리가 여름 벌 100마리하고 안 바꿔. 이게 조심해야 한디. 통 내 말을 안 들으려고 네. 대학 나왔다고. 그래도 양복 대학 나왔어. 저렇게 생겼어도 어? 아는 거니 많이.
아이, 잔소리 그만하고 얼른 하시오. 일을 손으로 하지 입으로요.
아, 일동무가 있은 게 좋아서 그런가. 어이 상숙이, 꽃피는 봄에는 벌 칠라면 바쁜 게 시안에 한가할 적에 싸목싸목 꿀통에 상표도 미리서 붙여놓세.
상수가 여 한번 봐봐. 짜잔! 내가 얼마나 신경 쓰냐 뭐 상수가. 이거 한번 볼래? 우리 둘이 사진 딱 찍어갖고 그래가지고 유황 벌꿀을 우리 둘이가 합작품으로 만들어냈다. 어?
또 사진은 또 언제 또 저기 갖고. <laughs> 언제 이거 붙일 거요? 빨리빨리 붙여야지. 아, 진짜.
이거 바보라니까 이거.
아, 봤어.
근데 잘 됐어 잘못됐어 말을 해봐.
잘 됐어.
어?
잘 됐어.
요 다이아몬드에다가
우리가 만든 꿀맹이로 달짝지근하게 사는 부부라고 팔도에 소문나게 한번 살아보세.
얘 말이요. 뺑뺑 둘러 산인디 무엇을 밤나 봐사소.
경치 구경하는 거 아니여. 산불 감시하는 거요. 저 참에도 내가 한 건 했자는가.
요거 진짜 만행이 좋아. 이거 안 가서 딱 요놈으로 이렇게 번개로, 아, 연기가 뽀송뽀송 나더만은 자꾸 연기가 갈수록 많아지네. 아, 그래갖고 번개 더 많아져. 그래서 저기 산불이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안 가서 119에다가 내가 산불 신고를 딱 했지. 그래가지고 저 헬기가 와가지고 몇 시간 불을 껐어. 아, 내가 발견 안 했으면 저는 많이 타버렸지. 저 깊은 산에서.
내가 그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천장만 보고 누웠을 때에 걸어다닐 수만 있다면 평생 봉사하겠다고 다짐을 한 사람이시.
내가 어려움에 이렇게 죽다 살아나서 강자가 약자를 무시하면 옛날 내 생각이 나서 그 사람들을 내가 목숨 걸고 도와주지. 나 같은 희생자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이 제복을 입고 봉사를 했던 것이지.
교통봉사할 때는 참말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래도 안 받고 성심껏 해제라.
다 자네가 뒷받침해준 덕택이지.
내가 요 우리 상숙이 모자 한번 씌워줘 봐야겠네. 내가 이거 봉사하면서 썼던 모자인데 우리 상숙이 <laughs> 멋있는가? <laughs> 차렷! 요거 없는 것은 요건 쫄뱅이라. 요 대장은 나는 대장이니까 요 ip삭이 있는 걸 쓰고, 자네는 쫄뱅인 게 ip삭 없는 걸 쓰고. 차렷!
아, 내 덕택이라면서 그럼 나를 저거를 줘야지.
상가한테 아, 그래요? 이렇게 바꿔야 돼. <laughs> 그래도 대장하고 싶은 것 같네. 근데 이제 우리 집사람은 요보다 더 좋은 모자를 쓸 수 있는 자격이 있지. 그게 왜 그냐면 우리가 어렵게 살면서도 한 달이면 쌀 80kg짜리 두 가마씩 밥을 했어. 이제 왜 그러냐면 그 지역에 소년가장이랄지 독거노인이랄지 그런 어려운 사람들을 점심 식사를 혼자 이렇게 해줬어요.
내가 뭔 복으로 요렇게 착한 여자를 만났는가 모르겠네.
인연인께 만날 거제라. 넘들이 우리 보고 천생연분이라 안 없디요.
죽어서도 다시 만나서 결혼해서 또 살아야 돼. <laughs> 어?
그럽시다.
안 그런가? 어. 그래, 서로 이어고 남은 인생, 이? 서로 이해 가면서 그렇게 살게.
그래요. 그래, 즐겁게 살면 돼요.
그럼.
어이, 기분 난 김에 내가 자네를 위해서 오랜만에 연주 한 곡 해줄게.
웃다 언제 요런 것이랑 비하는가 자로요.
자네 내려오기 전에는 팔순잔치 봉사도 댕기고 그랬어.
나 혼자 있을 때는 각시도 보고 싶고 마음 둘 데도 없고 여기다가 이제 취미생활로 낙을 붙이고 이렇게 살았지. 예.
어째 요새는 통 안 했어?
아이, 자네만 바라보고 사니라고 그러지.
상수가 내가 몸이 아파서 가장 역할도 못하고 이렇게 시골로 들어왔지만 정말 내가 마음 깊이 미안한 생각을 갖고 있었어, 지금까지. 그런데 끝까지 신랑을 믿고 얘들을 훌륭하게 키워주어서 정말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남은 인생 최선을 다하고 살고 싶어.
종민이 아버지, 나한테 막 미안하고 죄책감 가질 필요 없으니까 그거 훌훌 털어버렸으면 좋겠네. 그리고 항상 내가 자기한테 부족한 면이 많은데 내가 뭐 실수하고 만약에 좀 못하더라도 그냥 이쁘게 그냥 봐줬으면 좋겠어요. 이제 남은 인생 내 옆에서 떠나지 말고 우리 행복하게 살게요.